오랜만에 돌아온 집. 도착하기가 무섭게 제일 먼저 챙기는 게 있는데요. 행여 고장이라도 날까 농장에도 못 가져가고 집에 고이 모셔둔 헤라 씨의 보물 1호.
반주기입니다. 반주기. 예, 노래 연습할 때 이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사랑
농장 일을 하면서도 시도 때도 없이 노래를 하곤 하지만 역시 트로트는 반주가 있어야 제맛이죠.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정확한 음정을 유지하면서도 또랑또랑한 목소리가 중요한 트로트.
그 세월이
원곡 가수 주현미 씨 뺨치게 잘 부르시는데요.
가는 줄도 모르고. 저는 노래를 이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 노래지만 똑같이 부르라면 그 사람한테 못 따라가요. 모창 가수 아닌 이상은 그 노래를 소화를 해가지고 내 걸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야 진정한 가수가 될 수 있지, 언제까지나 남의 노래를 그렇게 부르면 발전할 수가 없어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마음 눈물 속에
뭘 불러도 중국식이라는 비판을 더는 듣지 않기 위해 그녀는 발음부터 하나하나 갈고 닦아왔습니다.
난 지워 보낼 뿐이죠. 혀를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링을 달고 칫솔로 문질고 혀를 깨물고 막 피를 토하고 5시간씩 이런 식으로 계속 했거든요. 농부가 됐든 뭐를 하든 간에 중심은 잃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 중심이 성공을 해야 되겠다. 그것만 가지고 끝까지 했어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삶의 애환이 담긴 트로트. 그래서 헤라 씨도 더 끌리게 됐는지 모릅니다. 항상 사람들은 꼭 자기를 닮은 노래를 좋아하니까요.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이튿날
이 옷이 현재 한 5벌 있잖아. 여기서 어느 게 나을까? 내 생각에는 작곡 선생님을 갈 때는 좀 점잖게 이 옷을 입는 게 좋겠고, 이 옷을.
응. 응, 응,
그리고 또 연예인이니까
응,
차이나복은 이 색깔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응, 응. 난 노란색이 좋은데 전통적인 의상이라 노란색도
매번 헤라 씨의 의상까지 손수 챙겨주는 세심한
아, 이게 차이나복 전통이야.
괜찮다는데, 그치?
남편인데요.
근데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내가 볼 때는 좀 점잖고 좀 포인트도 있고 조명빨도 잡은 이 색깔이 좋을 것 같아.
응. <laughs> 어, 어. 그렇게 하죠. 뭐 또 안 하면 또 화낼 거잖아.
아, 그래. 하나 내.
<laughs> 혹시 모르니까.
남편 사랑까지 더해 출발!
네, 갑시다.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입니다. 영화 제작과 관련된 한 행사장. 오늘 이 자리에 다문화 가수 헤라 씨는 한 사회단체의 홍보대사로 초청되었는데요. 지난 13년간 다문화 예술원장으로서 봉사활동에도 열심히였기 때문입니다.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애써온 예술인들을 격려하는 이날 행사에서 17년차 다문화 가수 헤라 씨도 그간의 노고를 인정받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가수 헤라 시상이 있겠습니다.
그녀에겐 열심히 살고 있다는 훈장 같은 것이겠죠.
가수 헤라 축하드립니다.
5시 뭐, 나는 초등에서.
그런데 반가운 인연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요. 끝나고 여기
트로트 가수 출신인 신성훈 영화감독.
그거는 스케줄 봐야 돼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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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저희 이 신의 선택 2라는 작품의 이제 2인데 이 시나리오니까 일단은 역할은 제가 고민하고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쭉 보세요.
네. 신의 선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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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달달 외워가지고 일단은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는 이게 재산이라 잃어버리면 큰일 나요. <laughs>
지난번에 저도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저도 재산입니다.
한국에 온 초창기
일단 잘 보시고
네, 대본 잘 보고.
신감독 영화에 출연하며 함께 고생했던 사이인데요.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번에 또다시 영화 특별 출연을 제안받게 된 것입니다.
<laughs> 아, 전화 주세요. 나갈게요. 네.
기분 좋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혼자만 많이 받는 것 같아가지고, 네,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laughs> 열심히 하라고 한 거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